바오야, 아버지 뭐 하시노? 미장하고 계시다. 미장. 가운데 있던 밭을 한쪽으로, 오른쪽으로 옮겼다. 그 타일 하시는 분도 그거 무릎 보호대도 차고 막 일하시던데. 장비.
그렇지.
그렇게 해서 바오야 가면 안 돼. 아, 오, 오. 시멘트 묻으면 안 돼요. 이렇게 겨울에 포도나무를 위치를 옮겨줬어요. 포도나무는 이렇게 위치를 좀 옮겨도 된대요. 11월에는.